먹고? 어? 뭐야? 에? 별거 없네. 리제야. <laughs> 뭐? 두 시간?
와우.
<laughs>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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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리제 차렷.
왜 자람?
아니, 리제야. 뭐 두 시간 걸렸다고. 대리 꺼라 이러는데.
역시 일 대일은
어, 리제야 긁혔똥.
뭐야 보스 원트클 뭐야 개탑.
장타비.
<laughs> 천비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타니키야. 리제 방제 뭐냐고? 타비보다 빡쳐서 라면 쏟는다.
부칠이 누나 억까들 모두 조용히 시키고 증명해버렸죠.
<laughs> 아, 잠깐만. 어, 정리제 이거 음성 녹음 못하나? 음성 녹음을 해서 리제한테 보내고 싶은데? 음성 녹음을 해야겠어. 카메라를 켜. 그리고 비디오. 어, 타니키야. 오케이, good. Nice. 리제한테 선물 보냈으니까 리제한테 봐달라 해야지. 리제야, 내가 선물 보냈어. 봐줘. 소리 들어야지. 잠깐만. 소리를 들어야겠어. 소리만 듣자.
뭐지? 보이스팩이 왔는데? 뭐냐?
어, 타니키야.
<laughs> 어, 뭔 소리야, 야. <clears throat> 야, 타니키 하려면은 더 잘해야지. 아니, 준내 못하더만. 저기요. 아니, 뭐, 떨어, 아니, 뭐, 그거, 맵, 어?
<laughs> 개긁혔네.
맵 분석도 못해가지고 계속 똑같은 데서 죽고 그러더만. 너 개 못하잖아.
<laughs> 개긁혔네.
너 재능 없어. 잡아!
응, 보스, 보스 원트클?
어, 벽에다가, 어, 비비고 있더만. 어, 나는 무슨 고해성사 보는 줄 알았어.
<laughs>
벽에 비비고 있길래. <laughs>
개웃기네. 응, 보스 원트클이죠? 바로 긁혀버렸죠. 라이즈 차렷. 아카네 라이즈 차렷.
죽는 실력이 타고났네 효자손 같은 가시나.
<laughs> 그래, 이게 탑이지. 이게 정탑이지. 보여줘 버렸잖아.
그저 타비전에 했을 뿐인 거구요.
증명했잖아. 이게 바로 타니키라는 것이다, 리제야. 너의 두 시간, 나에겐 한 시간. <laughs> 이 리제, 일 타비. 떠나요 제주도 타비랑 같이 떠나요.